안녕하세요. 유니크 방송의 이성필 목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영을 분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아멘. 이단의 무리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사도 요한은 당시 이단들을 거짓 선지자라고 불렀는데, 이는 거짓이라는 말과 선지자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여기서 선지자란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당시 이단들의 교훈은 대부분 어떤 초자연적인 영적 계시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소위 이단들이 받았다는 계시는 거짓 영에 의한 것으로 그 이면에는 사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국 이단의 무리는 사탄에게 사로잡힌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주님께서도 이런 이단의 무리들이 날뛰는 때가 오리라고 말씀하시고 경계한 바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바로 그 이단들이 벌써 세상에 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이 이단의 무리들은 여러 형태로 명맥을 유지하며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소위 영매, 환상이니 하는 것들을 통해 특별한 하늘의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기존 교회의 질서를 문란케 하고 파괴하려는 집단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미 사탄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힘입어 이단 무리를 이길 수 있습니다. 실로 이단의 다양하고 파괴적인 도전에도 불구하고 성도가 이단을 이길 수 있고 또 이겼음을 기억할 때 얼마나 큰 용기와 위로가 되겠습니까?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고 요한은 격려하고 있습니다.